여름철 차량 점검 방법. 냉각수 점검은 엔진의 열을 식혀주는 냉각수는 차량 안전을 위해 중요합니다. 주기적으로 냉각수량을 확인하고 부족한 경우 즉시 보충해야 한다. 타이어 공기압 확인은 더운 날씨로 인해 타이어 공기압이 높아집니다. 주기적으로 타이어 공기압을 점검하고 적정 수준을 유지한다. 와이퍼 블레이드 점검은 여름철 소나기 때문에 와이퍼 블레이드 상태를 확인하고 경우 교체한다. 배터리 점검은 더위로 배터리 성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배터리 전압과 수명을 확인하고 필요한 경우 교체한다. 에어컨 필터 교체는 에어컨은 여름철 필수품입니다. 깨끗하고 성능 좋은 필터로 교체하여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유지한다. 엔진오일 점검은 엔진오일은 엔진을 보호하고 성능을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정기적으로 상태를 확인하고 오염되면 교체한다. 브레이크 패드 점검은 브레이크 패드는 안전한 운전을 위해 중요합니다. 마모 상태를 확인하고 필요한 경우 교체한다. 햇빛 가리개 설치는 강한 햇빛은 차량 내부 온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햇빛 가리개를 설치하여 쾌적한 환경을 유지한다. 주행 전 점검은 출발 전 차량 상태를 꼼꼼히 점검하세요. 냉각수, 타이어 공기압, 와이퍼 블레이드, 엔진오일, 브레이크 등을 확인하고 안전하게 주행한다. 비에이치에이 베스트 직업훈련기관 선정된 부산자동차 직업학교에서 더 많은 정보를.